또 몇 개가 있어요. 어, 제가 어, 제 또 카페에서도 과거부터 이제 포스코와 함께 관심주로 봤던 종목이 이제 에이치디, 지금 이름이 바뀌었죠. 예전에는 뭐 현대 두산 인프라코어였고 에이치디 현대 건설기계, 에이치디 현대 인프라코어 뭐 이런 종목입니다.
네. 음.
저희 오늘의 뭐 관심주로 뭐 에이치디 현대 건설기계 같은 것들을 뭐 편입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어, 포스코와 함께 생각을 좀 드리고 있는데요.
어. 네.
자, 이제 앞으로 또 이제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는 어, 아시다시피 이제 염호에서 리튬을 어, 채굴하고 있고, 매장량이 이제 갖고 있는 아르헨티나 호수에서 리튬 호수를 갖고 있죠. 이런 채굴도 있지만 사실은 이제 철강에서 세계 이 위 기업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앞으로 어, 이 사우디나 특히 중동에서도 이런 이제 앞으로 기름을 많이 팔아서 장사를 해서 번 돈들로, 돈들을 새로운 이제 두바이처럼 건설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철강도 많이 필요할 것이고, 또한 이제 포스코도 뭐 이차 전지뿐만이 아니더라도 예를 들어서 어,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났다.
음.
만일 끝난다.
네.
아, 이제 전쟁 그만하자, 힘들다. 막 재건하면서 러시아도 그렇고 우크라이나도 그렇고 또한 이제 세계 기후 재앙으로 인해서 이 철근이나 철강 수요가 늘어나게 됩니다.
음.
온도도 지구가 이제 올라갈 때마다 수증기가 칠십 퍼센트나 늘어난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은 어, 저는 이제 현대건설기계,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 같은 이제 우리나라의 세계 시장 점유율이 높은 굴삭기 기업이죠.
음. 네.
이 굴삭기도 농기구도 어, 현대 인프라코어나 현대건설기계 잘 팔리고 있는데 어, 포스코도 철강이 잘 팔리겠죠.
음.
자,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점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요.
네.
요 건설기계나 인프라코어나 어, 보시면은 이제 바닥에서 조금 터닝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 인프라코어 같은 회사들 또 건설기 같은 회사들이 미래 핵심 메가트렌드인 이제 로봇과도 관련이 있다는 겁니다.
음.
자, 이제 굴삭기를 만드는 기계 과정들이 결국은 이제 로봇 기술과 접목이 되겠죠. 뭐 앞으로 뭐 이런 회사들이 미래에 어, 영화에 보시면 앞으로 먼 얘기겠지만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 로봇을 만드는 기계가 될, 어, 회사가 될 수도 있겠죠.
어.
그 예전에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인프라코어라는 기업도 뭐 굴삭기를 만들다가 그 결국은 이제 어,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잖아요. 티비 만들다가 반도체 만들다가 스마트폰까지 진화하고 결과적으로 이제 트렌드를 따라서 진화하듯이요. 뭐 이런 현대건설기계, 예를 들어서 현대 뭐 인프라코어 같은 이런 굴삭기 기업도 시간이 지날수록 변화하게 되겠죠.
음.
로봇 기술, 특히 이제 에이치디 뭐 현대 같은 경우는 어 뭐 로봇 쪽, 뭐 현대차나 예를 들어서 로봇 쪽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은 기업이기 때문에 어 그쪽 시장에서 앞으로 점유율을 상당히 추가한다면은요, 큰 기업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좀 주목해 봐야 될 필요가 있고요.
네. 음.
어, 또 최근 뭐 이차전지 조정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만, 저는 어 이제 중국의 엘에프피 배터리와 함께 어 테슬라가 이제 엘에프피 배터리를 좀 사용하면서 한국산 배터리에 대해서 우려가 많으면서 공매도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다 아시는 거지만, 하지만 이제 공매도가 항상 이기라는 법이 없습니다. 저는 시장을 역행하고 있는 공매도 세력들이 오히려 질 확률이 높다. 그들이 이제 반등 나오고 다시 돌리게 될 때, 자, 주식도 매수했는데 마음대로 안 가면 손, 손실이 나죠. 그런 흐름이 나올 때 오히려 숏 커버링이 나오면서 불붙듯이 불기둥이 나올 확률이 높을 수 있다는 거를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조선업종 여쭤봤는데 조선업종뿐만 아니라 건설 쪽에서도 좋은 종목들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 에이치디 인프라코어 이런 종목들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실제로 이들의 지주사죠. 에이치디 현대 같은 경우에는 한 삼 거래일 전쯤에 굉장한 폭등이 나올 정도로 지주사 치고는 정말 큰 상승분을 보여줬었는데요. 그것이 이미 지금 선반영이 되면서 움직이고 있는 게 아닐까 싶고 또 말씀드렸던 종목들도 어, 앞으로 좋은 흐름을 가져갈 수 있게 건설 쪽에서도 당연히 로봇 산업이 투자가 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꼭 한번 보면 좋겠다라는 이야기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공매도 세력들, 이차전지 종목들에 대해서 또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저희 명승부사 멘토님과 함께 하실 수 있는 오픈 채팅방 마련되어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자, 지금 화면에 큐알코드 나가고 있고 스마트폰 카메라 키셔서 큐알코드 갖다 대셔서 비추시면 노란톡 입장 링크 뜨고요. 그거 누르시면 우리 명승부사 멘토님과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도 명승부사 멘토님 만나보실 수 있고 계속적으로 이런 주도주에 대한 관심과 전략들 챙겨가보실 수 있으니까 앞으로도 계속해서 함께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방송에서 제공해드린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 해당 종목의 가치와 수익률 보장해드리지 않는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